자, 오늘은 싱귤래러티 이 점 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사서 쓰려고 하는데 저 밴달만 살 겁니다. 버터플라이 나이프 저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밴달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충전해 왔어요. 어? 그리고 이거 뭐지? 야시장 나왔는데 사고 야시장도 한번 잠깐 볼게요. 오! 사버렸어요. 와우. 이번에 싱귤래러티 색깔이 빨간색이랑 파란색 안하고 그냥 흰색. 야, 이거 흰색이 제일 기대돼요. 가기 전에 야시장 잠깐 볼까요? 한 개밖에 없네. 뭐, 뭐 하나라도 나오려나?
Nope. Nope. Nope.
어, 야시장은 볼 필요가 없어요.
궁극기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오! 스왑 모션 좀 볼까? 야, 씨. 아, 근데 약간 생긴 게 아락시스 밴달이랑 좀 비슷하다. 네, 한번 쏴볼까? 오. 약간 막힌 듯한 소리가 나는 것 같으면서도 이거 뭔가 시원한 소리가 나. 뭔가 막힌 것 같은데 시원해, 소리가. 오. 한번 쏴볼게요. 자세히 보기 한번 볼까? 아, 이거 진짜 아락시스랑 비슷하다. 잠깐 빨간색도 좀 볼까?
준비 완료.
자, 싱귤래러티 빨간색. 오, 빨간색보다는 약간 흰색이 더 이쁜 것 같긴 하다.
앞뒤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처치! 아, 포탑이 파괴됐어.
이
이건 끝냈고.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제가
도망칠 곳은 없다.
재장전 중. A에서 적
에이, 적 발견.
궁극기 준비 완료.
간다.
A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가슴 투하.
이거나 먹어라.
아, 나 그냥 B.
아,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설치 완료.
커, 아니, 시커넥에 있어.
경계봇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상대로네.